예, 오늘은 어, 산마루 어, 어, 전정하는 걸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어, 여기에 매디에 에, 여러 개가 이렇게 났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한 개씩 놔두고 어, 다 뗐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어, 다시 이렇게 이것도 이제 두 개, 세 개씩 이렇게 난 것을 여기 순이 좀 많다 하면 이 중간 부분 이렇게 떼어줍니다. 그래서 이 실하게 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이 이제 음, 전정하는 것인데, 에, 여기도 너무 첨총이 나면은, 첨총이 나면은 이렇게 떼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음, 한 삼 년 전에 이 순을 이렇게 끊어서, 끊어서 땅을 파묻으면, 이렇게 끊어서 절단해서 파묻으면 여기에 뿌리가 납니다. 이런 부분에 여기를 해서 이렇게 끊어서 땅에 파, 봄에 파묻어 놓으면은 아, <clears throat> 이렇게 모종이 되는 거죠. 그래서 뿌리가 나면 바로 저기 식재를 해서 어, 또 이제 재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하나, 이번에는 그 모, 어, 모루가 아닌 그, 어, 요걸 요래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운이 요 트고 있습니다. 운이 트고 있죠. 여기에 요렇게 이제 끊어서 요렇게 에, 삼월 초에 이렇게 뿌리를 이 절단해서 이런 부위를 여기서 이제 끊습니다. 한 이 정도 끊고 이 정도 끊어서 한 이 정도, 한 뼘 정도 여기서부터 어, 여기서부터 여기 좀 파, 파묻으면은, 땅에 묻으면은 여기 뿌리가 나게 됩니다. 뿌리가 나고 이쪽에는 순이 이제 올라오겠죠. 새로 움이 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번식을 시키면 되고요. 에, 그럼 전지하는 모습을 이제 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좀 벌어지게 두 개씩, 보통 이렇게 두 개씩 났습니다. 두 개씩 났는데 세 개씩도 나죠. 근데 이렇게 끊어줍니다. 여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여러 개 났네요. 아, 이렇게 싹 끊어줍니다. 하나만 놔두고, 아, 실한 것이 요 많이 났네요. 이것이 이제 머루, 모를 이제 적심하는 겁니다. 아, 여기도 사실 이것을 에, 지난번에 여기 끊어줬어야 돼요. 아, 아, 봄에, 아주 일찍 봄에 이렇게 여기 끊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끊어졌어요. 제가 잘 몰라서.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 놨어요. 그런데 이거 필요 없이 끊어내고 요거만 살리죠. 요거만 이렇게 이렇게 요거만 살려. 자, 여기도 이제 밑에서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땅, 여기 이제 땅바닥 표면이 되겠는데, 표면에서 너무 또 나면은 깨끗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싹 이제 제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 이렇게 끊어주는 것은 지금 끊어주면 안 됩니다. 여기에 올라가는 그 서, 어, 음, 영양분들이 일로 나와요. 그래서 나오기 때문에 끊어주는 것은 좀 지양해야 됩니다. 이미 벌써 끊어줬어야 돼요. 지금 오늘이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여기는 이제 오월 이십이일인데 이제 이렇게 늦게 이제 피는 거죠. 올라오는 거죠. 여기도 이제 이렇게 끊어주고, 또 여기도 너무 총총이 나, 여기 나고 여기 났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둘 중에 하나. 또 여기도 또 났네요. 그죠? 요것도 못 나게, 여기도 또 나고. 그래서 이거 실하게 먹으려면은, 실하게 지금 벌써 뭐 머루가 달리고 있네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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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있어요. 여기. 어, 뭐, 어, 머루. 뭐 좀 부엌해 보이네. 그죠? 깨끗하게 안 보여. 예, 역시 역시 여기도 이렇게 해서 어, 여기도 두 개 났네요. 이렇게 또 이렇게 여도 그래서 이제 이걸 너무 총총이니까 제치, 제칩니다. 그리고 요즘 약하니까 아, 여기도 이제 머루가 많이 달렸는데 여제칠까? 여제칠까? 여제치겠습니다. 나중에 이게 더 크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예, 전제 여기 이렇게 해주는 것이죠. 이런 전무 부위는 가급적이면 이제 이렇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렇게 끊어주고, 이것도 역시 이렇게. 그래야지 이게 이제 크면서 순이 나오면서 어, 다시 이제 그 이제 크, 큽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에, 도시에서 이제 귀촌해서 이렇게 정원을 가꾸면서, 저는 뭐 제대로 <clears throat> 돼 있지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가꾸면서, 아, 여기 지금 물이 물이 너무 나오네. 꺼야 되겠다.
여기도 지금, 아, 여기, 여기도 지금 전복했는데 이렇게 눈이 트고 있네요. 여기 포도 순입니다. 포도 순 친구들이 에, 이제 올 봄에 이렇게 끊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끊어가지고 가져왔어요. 그래 이 포도 같은 거는 이 번식하기 쉽습니다. 이렇게 끊어서 땅속에 파묻으면은, 파묻으면은 이렇게 놔두면 이렇게 여기 올라오네 우미. 이것도 이제 나중에 올라오겠죠. 그럼 이렇게 큽니다. 쭉 크면 올라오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제 여기 이제 지면이고, 지면 부위는 깨끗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싹 잡뛰고, 여기도 올라오네요. 싹 잡뛰고, 여섯, 여섯 찍어서 여섯, 여섯 띄고, 이렇게. 자, 여섯 이렇게. 요도 이렇게 끊어줬어야 되는데, 이걸 끊어줬어요. 못 끊어줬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제치겠습니다. 예. 여기 뒤에 거도 제쳐주고, 그래, 여섯, 여도, 여섯 접목 부위는 조금 깨끗하기 위해서 한 저렇게를, 예, 이렇게 가지 부분은 이렇게 해주고, 요도 역시 끊어 제쳐주고, 이러면 청청하네요. 한 개씩, 한 개씩 놔두면 됩니다. 이것도 두 개인데, 두 개인데 한 개씩 놔줘야만이 영양분이 한쪽으로 쏠려서 저 잘 됩니다. 이렇게 됐죠? 이것도 마찬가지 두 개씩, 다 두 개인데요. 여기. 그리고 앞으로 이제 이 전 적심 전정할 때는 가급적이 가까이 끊어주면 됩니다. 아, 그래, 그래야만이 이렇게 가까이서 나고, 여기 났네요. 끊어주고, 여기도 끊어주고, 예, 끊어주고, 여기도. 자, 여기도 머루, 이 머루 적심하는 건데요. 이 기초도 또 오늘 아직 기초입니다만은 상업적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이 기르는, 이 기르는 맛입니다. 기르는 맛. 그래 이렇게 또 이렇게 접목 부위를 이렇게 내가 이렇게 띄어서 이게 에, 모루가 잘 이제 크고, 또 내가 또 유인한 대로, 또 내가 의도한 대로 이렇게 자랄 때 나는 창조를 한 그런 느낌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일이 이제 즐거움을 갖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은 이 일이라는 것은 농촌 일이 진짜 힘듭니다. 아, 이건 뭐 서서 하니까 별로 아니지만은 진짜 농촌 일은 힘들다. 너무나 아, 쉽게 생각하면은 안 된다. 또 농촌에 오면은 보다시피 예, 이런 데는 그 유리대입니다. 누르키를 재배했어요. 그런데 이 풀을 솎아줘야 되는데 이 풀이 엄청나잖아요. 풀과의 전쟁입니다. 그러나 풀도 공생한다고 생각하면은 또 누르키는 그렇게 또 풀을 싫어하지 않아요. 약간 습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전혀 이제 이 풀이 없으면은 이제 땅이 습지가 저 습하지 않아서 말라서 제대로 안 큽니다. 근데 이, 이 누르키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 토질이 아닌 것 같아요. 어, 다른 데 보면은 한 삼, 사십 센티미터지 이렇게 커야 돼요. 이게 이제 누르대. 아주 이, 소화도 잘 되고 아주 좋다는 건데, 이 누르대, 이게 누르대입니다. 누르대. 이, 요것도 누르, 전부 다 누르대. 요것도 싹 누르대입니다. 요거, 요거 있잖아요. 요거 다 뿌리에 심었어요. 심었는데 엄청나죠? 예, 여기 예, 다요. 찾아보세요. 요것도 누르대. 요것도 누르대. 예, 누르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농촌에 살면은 이 풀들이 너무 많아서 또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이렇게 살아가면은 안 된다는 생각을 듭니다. 아, 농촌에서 이제 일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마음 자세 또가 중요하고, 또 즐거움을 스스로 만들어내고 또 즐거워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농사는 천하지 대분야라 이랬습니다. 아, 농사 짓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아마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오늘 또 변함없이 제가 이제 적심을 이렇게 순을 이렇게 따줍니다. 아, 저는 이제 모처럼 유튜브를 안 했는, 잘 할 줄 몰라서 안 했는데, 이제 딸내미가 아이폰을 하나 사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예, 공부를 좀 하면서 하려고 하는데, 예, 너무나 이 어려워요. 유튜브 하는 것도 어렵고 해서 또 시간이 좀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농촌에서 음, 조용하고 또 이, 이 곳에서 이렇게 유튜브 찍고, 어, 또 부부가 행복함, 행복을 서로 나누지 않으면 안 돼요. 행복은 서로 혼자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옆에 사람하고 같이 행복을 느낄 줄 알아야 돼요. 공유를 해야만이, 공유를 해야만이 더욱더 행복해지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삶을 이제 육자가 육십인데, 삶을 좀 이제 행복함을, 또 즐거움, 또 마음적으로 여유로움. 우리는 육십 살까지 되면서 학교 갈 때 아침 일찍 일어나 갔죠. 대학 다닐 때 학점 따느라 고생했죠. 또 취직하려니 또, 아, 공부를 해야 됐죠. 또 안 되는 또 뭐, 어, 공무원 시험 본다고, 어, 직급만 높은 걸 준비하느라고, 어, 한 삼 년 애먹었지요. 그래서, 어, 나 스스로 이제 알고, 아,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직급을 낮춰서 구급을 응시해서, 어, 삼십 년 동안 공직을 하다가 아, 제 인생, 어, 제이의 인생도 어, 새롭게 좀 발돋움 해야 되겠냐, 여유 있게 살아야 되겠다 해서 어, 퇴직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작은 포도 가꾸기, 아, 이런 일을 하면서 어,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동영상을 봐주신 여러분께 진짜 감사를 드립니다. 아, 이건 아무 단순하지만은 이 자체를 몰라서 이렇게 키우는데, 키우는데 좀 소홀히 하는 그런 분들이 있어서 제가 다 아는 사실일지도 모르지만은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 세 개씩 나는 것을 이렇게 세 개씩 나는 것을 잡 뜯어, 뜯어, 뜯어 가지고 한 개씩 만들어 놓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게 실하고, 아, 요, 요 보세요. 이렇게 띄면은 크네요. 찍을 줄 몰라서. 네. 이거 이렇게 해야 되나? 이것도 이렇게 총총이 나는데 이렇게 끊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끊어주는 느낌, 또 이, 이 창조하는 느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은 아, 인생을 더욱더 아, 행복감을 느낄 수 있어요. 저는 항상 낮에 이렇게 혼자서 있는데 저는 공화, 음, 고양이를 두 마리를 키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떠들고 있으니까 고양이가 홍로 아리수, 홍로 아리수, 일로 와. 예, 뭐 부르니까 부르, 부르, 부잖아요, 보잖아요. 그래서 항상 야들을 꺼내고 놀거나 또는 이제 서로 어, 대화를 하면서 몸동작을 하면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참 뭐, 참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셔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